얼마 되지는 않았다지만 전 깨달았습니다. 나차인의 이미지가 모든 게 뒤죽박죽이었던 걸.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하기 위해 여기서 마침표를 찍기로 했습니다. 레타 굳세어라 빠세요. 는 중에서 나차인이랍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 먼저 갈까? 아니면 저 다리 먼저 갈까? 저기 다리가 있고. 아, 너무너무 맛있어. 행복해. 안녕하십니까? 나차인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제가 이렇게 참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이유가 안타깝게도 더욱 세라빠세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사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너무너무 복잡하게 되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해버리면은 채널이 망한 거나 다름없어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론은 채널은 따로따로 만들 예정이며, 기존 채널은 새로이 꾸미려고요.
몸은 좀 예전 같진 않지만 잠시 재충전할 시간도 필요하고, 그래서 새로운 컨텐츠로 다시 뵙고자 기존의 더 굳세어라 빠세는 마지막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더 굳세어라 빠세란 채널명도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영원히 사라지는 건 아니지만 저 나차인, 그리고 갈리사, 임기은, 그리고 어나더 메구미, 분명히 카토 메구미였지. 이렇게 하여 4명 기존의 채널이 남기로 하고, 같이 있던 그 젬마와 오르미는 잠깐 동안 작별을 해야겠네요. 여기까지 하고 회복이 된 뒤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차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작별 인사하러 가야죠.
맘마미아!
현재는 공사 중인 스튜디오. 빨라야 11월에 완공될 듯하다. 여기는 젬마가 요리했던 곳. 치즈는 잼마야, 짧은 시간이었지만 나중에 보자. 다른 컨텐츠 만들면 다시 부를게. 재팬 아이돌을 버리고 한국을 택한 기세키 잼마. 한국의 우마무스메 제주마 오르미. 그녀는 빙상장에 있다가 연락이 닿아 빙상장으로 향하는 길이다. 잠시 동안 이별인 게 안타깝지만 다시 부를 생각이다. 다른 컨텐츠 추가시. 트레센 학원의 교복을 사복처럼 크리스에게 가르침을 받은 스케이트가 취미인 제주 출신 우마무스메 오르미. 달리기도 했었지만 스케이트를 잘 즐긴다. 또 보자, 오르마.
짧은 시간이면 다시 길게 만들까? 이것이 끝이 아니고 시작인 거다. 비록 모든 일은 뒤죽박죽이었지만 하나의 이미지로 제자리를 찾아야지. 키세키 젬마, 오름이 프리파라에서 추방당한 안경언니. 데리러 갈 테니 기다려줘.
외국인 하는 방법. 그런데 신디, 이리 봐.